평화로운 어느 날, 오늘은 영국의 한 학교에서 피크닉을 가는 날입니다. 지루한 학교 생활을 잠시 뒤로하고 신나게 놀 생각에 매우 들떠있는 학생들. 그렇게 학생들은 질서를 지켜 줄을 맞추고 근처 대공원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유난히 뭐든 집중을 하지 못하는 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학생 이름은 테일러. 테일러는 평소에도 학교에서 사고를 자주 치고 그 때문에 친구도 없는 외로운 학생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근처 대공원에 도착을 했고 선생님들은 자유시간을 줘 흩어져 놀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테일러는 놀 친구가 없어 외롭게 근처 나무 밑에서 혼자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테일러의 머릿속에서 누군가가 속삭이며 어디론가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고 테일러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목소리를 향해 이동했습니다. 목소리는 도로가에 있는 하수도에서 들리고 있었으며 호기심에 하수도를 계속 따라갔고 그 끝에는 다소 신기하게 생긴 통로가 있었습니다. 이미 반 친구들과도 멀어질 대로 멀어졌고 애초에 정신이 팔려 따라오다 이곳이 어딘지도 모르는 테일러. 통로의 입구는 깊이를 알 수 없이 거대한 암흑만이 보였고 통로의 주변에는 초록색의 끈적거리는 점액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때 또다시 입구에서 목소리가 들려왔고 테일러는 누구 있냐고 부르던 찰나 끈적거리던 점액에 손이 미끄러져 통로의 안으로 빠져버렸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정신을 차린 테일러는 주변을 살폈고 다행인지도 매우 거대한 거미줄에 매달려 목숨만은 건진 상황. 테일러는 거미줄의 크기에 의구심을 품었지만 여기서 탈출이 우선이기에 이는 나중에 신경 쓰기로 하였습니다. 거미줄 때문에 움직이는 건 불가능했으며 눈동자를 굴려 바닥을 보니 다행히도 땅과의 거리가 얼마 안 돼 최대한 몸부림을 쳐 거미줄에서는 탈출은 성공. 떨어진 곳 위를 바라보니 빛조차 보이지 않는 걸로 보아 자신이 얼마나 아래로 떨어졌는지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하수구의 안으로 보였고 바닥에는 아까 보았던 초록색 끈적거리던 점액과 오염물들이 사방에 깔려 있었습니다. 지독한 냄새에 최대한 숨을 참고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한 테일러.
한참 동안 걷다 이 하수구의 안에 수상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유난히 많이 보이는 작은 거미들과 아까 봤던 점액들이 심하게 많은 점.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 하수구에서 뜬금없이 수상한 문을 발견했습니다. 그 문 너머에는 어떠한 시설로 보이는 버려진 또 다른 장소가 있었는데요. 이곳에 탈출구가 있을 거라 직감한 테일러는 조심히 더 빠르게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하였고 어느 방에서 하얀 불빛이 들어오는 걸 목격하였습니다. 탈출구라 생각한 테일러는 그곳으로 빠르게 뛰어갔고 아까 떨어졌던 통로와 비슷하게 생긴 곳에서 하얀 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통로의 위쪽을 본 테일러는 그 자리에서 몸이 굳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통로의 위에서는 매우 징그럽게 생긴 거대한 거미가 다른 인간들을 잡아먹고 있었던 것. 이미 수많은 인간들이 싸늘한 시체가 거미줄에 매달려 있었고 그 순간 거미에게서 끈적한 점액이 테일러의 얼굴에 떨어졌습니다. 깜짝 놀란 테일러는 자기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고 거미는 이에 테일러를 쳐다보았습니다. 이내 바닥에 착지한 거대한 거미. 거미의 모습은 보통 거미들과 다르게 매우 신기했습니다. 보통 거미들과 달리 매우 커다란 모습의 다리들은 길이를 가늠할 수 없이 매우 길었고 털들이 자라나 있었으며 거대한 몸통에는 고대 문자로 추정되는 언어들이 새겨져 있었고 거미 몸에서 하얀 빛이 발산되고 있었습니다. 거미는 엄청난 소리를 내며 테일러에게 달려들 준비를 하고 있었고 테일러는 급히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죽기 살기로 달려 겨우겨우 따돌린 테일러. 그는 가까스로 어느 버려진 방에 몸을 숨겼고 더 깊숙이 들어가기 위해 아주 조심히 뒤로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발밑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발밑을 바라보자 거대한 거미의 알이 밟혀 으깨져 초록색 점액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자 수많은 알들이 있었고 그 중엔 거의 부화 중인 거미의 알들까지 있었습니다. 순간 테일러의 등 뒤에 서늘한 기분이 들었고 그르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어깨에 끈적한 점액이 떨어졌습니다. 또다시 몇 달의 시간이 흐른 뒤 하수도를 관리하던 공무원은 최근 도로 주변에서 심한 악취들이 뿜어져 나와 민원신고에 의해 관리를 하러 하수도에 들어왔습니다.
몇 달 만에 들어온 하수도라 근황을 몰랐던 공무원은 수많은 점액들과 악취들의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그렇게 정신없이 원인을 파악하러 하수도를 누볐고 과거에 테일러가 발견했었던 또 다른 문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분명 시청에서 만든 문이 아니었기에 의구심을 품으며 안으로 진입하였고 주변을 탐색하던 공무원은 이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거대한 곤충의 버려진 알들로 추정되는 것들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이를 보고는 심상치 않음을 다시금 느꼈고 그 즉시 경찰에 신고를 하였습니다. 그 순간 그 방의 천장에서 갑작스럽게 환한 불빛이 뿜어져 나온 것인데요. 그렇게 조심히 공무원은 공포심에 휩싸여 위를 쳐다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트레버 헨더슨 하수구 거미 스토리 소개 영상입니다. 당분간은 길 걷다 하수구를 보면 거미가 생각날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을 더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